안녕하세요, 기아팬 여러분. 갸구보는 입니다. 오늘은 선발 투수들을 한 명씩 이야기해보도록 하겠다. 네일은 현재까지 십일 이닝을 책임졌고 평균 자책점 영, 더블유에이치아이피도 영대를 유지하면서 에이스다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이후 나오는 투수들이 도와주지 않아 승리를 챙기지 못한 점이 아쉽다. 억울하면 칠 이닝 던져줘라. 네일은 작년에 이어 올해도 부족한 스태미너가 문제가 되는 것으로 보인다. 스위퍼와 투심을 각각 사십 퍼센트씩 던지며 손아귀 힘이 떨어져서 칠십구가 넘어서부터는 스위퍼의 각이 무뎌지고 투심의 변화도 적어 정타가 나오고 있다. 최대한 상대 타자들을 땅볼로 유도하고 수비의 도움을 받아가며 빠르게 이닝을 마무리해준다면 좀 더 많은 이닝을 안정적으로 던져줄 수 있을 것 같다. 양현종은 엔씨와의 첫 경기에서 오 이닝 동안 사 실점하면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다. 더 아쉬운 점은 볼넷으로 주자를 쌓고 적시타를 내줬다는 점이다. 그래도 다음 한화와의 경기에서는 육 이닝 동안 삼 실점하면서 좋아지는 모습을 조금 보여주었다. 구속과 변화구의 위력이 작년보다 많이 나빠지지는 않은 것 같아서 올해도 십 승 정도는 해줄 것으로 기대된다. 올러는 예상보다 더 좋은 성적을 내주고 있다. 현재 유일한 기아의 선발승을 가지고 있다. 시범 경기에서 보여준 평균 구속 백오십일의 포심이 그대로 시즌에 이어져 상대 타자들을 압도하고 있다. 분명히 포심을 던지는데 투심처럼 움직인다. 그 움직임이 싸가지가 없는데 내가 봐도 치기 싫게 생겼다. 주로 우타자에게는 슬라이더를, 좌타자에게는 체인지업을 던지는데 체인지업의 완성도가 아쉽다는 평이다. 기록에서도 확연하게 나오는데 우타자 피안타율 일 할대인데 반해 좌타자에게는 삼 할 일 푼의 피안타율이다. 사실 제구는 기대를 안 했는데 생각 이상으로 좋은 모습이었다. 체인지업의 완성도만 더 끌어올릴 수 있다면 좋은 모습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다. 윤영철은 시작이 생각보다도 많이 좋지 않았다. 우선 직구의 평균 구속이 백삼십구로 작년보다 백삼십칠보다 이 킬로미터 올랐다. 하지만 여전히 상대 타자들에게 위협적인 직구라고 할 수는 없다. 윤영철은 볼을 존에 넣었다 빼면서 상대 타자를 유혹하는 타입의 투수인데 올해는 던지는 공들이 존을 많이 벗어나면서 상대 타자들이 같이 싸워주지 않고 있다. 그러다가 카운트 잡으러 가는 공이 얻어맞고 또 볼을 던지면서 악순환이 이어져 결국 많은 투구수에도 삼 이닝을 채우지 못하고 강판되었다. 아직 한 경기밖에 보지 않았고 또 이러다가도 잘할 수 있는 재능을 가진 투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앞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다. 김도현은 키움과의 경기에서 육 이닝 동안 이 실점하면서 키울 만한 선발 투수임을 증명했다. 타선이 터져주지 못해 승리를 하지는 못했지만 기대 이상의 투구를 보여주었다. 볼넷이 세 개 있긴 했지만 상대 타자와 싸우는 모습이 시원시원해서 보기 좋았다. 사실 키움 타선이 매서워서 그렇지 상대적으로 약한 타선과 붙는다면 더 좋은 투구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 아직 안정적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투수이다. 삼월까지 마무리된 현재 칠 위로 시즌을 시작하게 되었다. 우리 선발들이 상대팀과 비교해서 나쁘지 않은 상황이다. 다만 불펜이 좋지 않은 만큼 선발 투수들이 최대한 많은 이닝을 먹어줬으면 한다. 칠 이닝이면 좋지만 바라지도 않는다.
적어도 육 이닝이다. 오 이닝은 안 된다. 그러면 진다. 현재 타선이 생각보다 많이 나쁘지는 않은 상황이다. 김도영이 빠진 티가 많이 나지만 베테랑과 위즈덤이 잘 해내주고 있다. 작년에 기아가 좋았던 이유는 백업들이 잘한 것도 굉장히 큰데 김규성과 변우혁이 지금의 타격감을 유지해줘야 한다. 때문에 선발 투수들이 조금 점수를 내주더라도 많은 이닝을 책임져줬으면 한다.